어떤 병원체가 사람의 몸속에 침입했을 때 일어나는 방어작용의 일부를 나타냈고요. 기역, 니은, 디귿은 보조 T, 형질세포, B림프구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 첫 번째 그림은요, 대식세포가 항원을 보조 T 림프구한테 항원을 제시하는 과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은 보조 T 림프구가 되는 거고요. 보조 T 림프구가 니은을 분화를 시키고 있네요. 그래서 형질세포로부터 항체가 만들어지는 그림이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니은이 B림프구, 그리고 디귿이 형질세포. 보기 기역은 보조 T림프구다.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요. 니은 B림프구는 가슴샘에서 성숙한다. B림프구와 T림프구가 골수에서 생성이 되죠. 그리고 B림프구는 그대로 골수에서 성숙이 되는데 T림프구는 골수가 아닌 가슴샘에서 성숙이 되는 거고요. 따라서 니은 B림프구는 가슴샘이 아니라 골수에서 성숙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디귿, 형질세포는 체액성 면역 반응에 관여를 한다. 그렇죠. 형질세포가 항체를 분비하게 되면 그 항체가 체액성 면역을 담당하기 때문에 형질세포는 체액성 면역 반응에 관여한다. 옳은 내용. 따라서 정답은 4번.